하반야 바라 밀다 신경관 자제 보살 행심반야 바라 밀다 시 조견 오혼 개공도 시구익사리자, 색구리공공구리세, 색죽시공공조시새 수상인, 신력보여시사리자시지법공상불생 오보정부정불감시고공정무생무소상행싱무한이비술신의무색성양미촉부암무한계 내지 무예식기무명 무 영무무명지 내지 무 사지에 무고진멸도무지영무득 김후소도 거보리살타에 반나바라밀도 무가에무가에고 무요공포 홀리전도 몽상구경 열반삼세제불에반야바람일타고뜨간녀따라삼야삼보리 오지반야바라일다 시대 신조 시대 명조 신무 신모 상조 신무 신모 동당조와 능제일 최고 진실구르고설받냐바라일다 주족설조 할라제야제바라 आरा